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템퍼스 에이아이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템퍼스 에이아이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동 정세가 안정화되며 에이아이 훈풍과 함께 엔비디아와 관련주들이 급등한 반면 금리 이슈와 특별한 이벤트의 부재 속에 뉴욕 삼 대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됐습니다. 한편 템퍼스 에이아이는 최근 집단 소송이 제기되며 상승세에 빨간불이 켜졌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에이아이의 귀환입니다. 중동 갈등이 봉합되고 투자 심리가 살아나며 다시 한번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향후 몇 년간은 세계 경제를 이끌어갈 대장 섹터라는 인식이 확산된 건데요. 이와 함께 로봇 분야까지 아우르겠다는 포부를 발표한 젠슨 황의 발언에 따라 엔비디아는 급등세를 보이며 다시 시총 일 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두 번째로 금리 갈등의 재점화입니다. 트럼프는 연일 금리 인하 요구를 하고 있는 마당에 반기 보고에 나선 파월은 가능성은 열어두면서도 여전히 금리 인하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며 이로 인해 연준 의장이 예상보다 빠르게 교체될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데요. 이를 뒷받침하기라도 하듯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후임 발표를 할 수도 있다는 기사를 다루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호관세 유예 종료입니다. 상호관세 유예 종료 시점이 이 주가량 남아있는 시점에서 미국은 이란과의 전쟁을 휴전으로 마무리하며 본격적인 관세 협상에 나서는 모습인데요. 무역 협상이 타결되지 못하거나 시한 연장이 되지 않을 경우 육십 개에 가까운 무역 대상국에 대한 상호 관세가 오십 퍼센트로 일제히 상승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 세계적인 혼란이 가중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유예의 가능성도 엿보이는 건데요. 아직까지 중국과의 기본 틀 외엔 이견을 좁히지 못한 상황에서 협상 결렬 시 발생할 수 있는 미국의 일방적 상호 관세 부과의 후폭풍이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큰 걸림돌이 됐습니다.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급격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 헬스케어 관련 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템퍼스 에이아이는 다양한 질병 분야에 걸친 차세대 헬스 진단을 제공하며 데이터와 분석을 활용한 개인 맞춤형 의료를 지원하는 기업입니다. 제품 라인은 유전체학, 데이터 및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의 전략과 성과가 점점 높이 평가됨에 따라서 많은 투자자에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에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한때 우리 서학개미들이 상당히 관심 있게 지켜봤던 종목 중에 하나가 템퍼스 에이아이였는데요. 최근 다시 한번 기술주 위주로 수급이 몰리면서 에이아이와 의료기술이 결합되어 있는 템퍼스 아이에서 수급이 다소 좀 밀리는 모습을 지금 보였습니다. 이와 함께 템퍼스 에이아이는 투자자가 입은 손실에 따른 집단 소송이 제기되며 상승세에 찬물을 끼얹는 상황이 됐는데요. 최근의 상승세는 삼월 달에 마감된 분기에서 좋은 매출을 발표하면서 상승세를 견인했으나 호사다마라고 했던가요? 결국은 좋은 흐름 속에서 계약의 가치를 부풀리고 소프트뱅크가 투자한 회사의 신뢰성, 즉 순환 출자를 통한 위험에 처해 있다는 부분과 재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약속된 부분이 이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문제점들이 발견되며 소송에 휘말리고 말았습니다. 보신 것처럼 소송 이후 줄곧 하락세를 좀 보였는데요. 단기 반등 이후 상승한 만큼 빠르게 되돌림이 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상승세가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보다는 당분간은 조정을 받으며 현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의 문제점들이 해소가 되는 시점이 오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주요 매물대 상단에 안착을 하거나 아니면 이 라인 정도쯤에서 횡보를 이어가며 윈 매물이 소화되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주요 매물대 안착과 함께 재차 상승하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는데요. 따라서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절반 정도 정리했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남아있는 예수금을 투입을 하며 평단가를 낮추고 비중을 높이는 투자 방식으로 손실을 만회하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고점 라인에서 끌고 올라오신 분들이라면 현재 라인에서라도 일단 정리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다만 어쨌건 에이아이 섹터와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동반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없지는 않기 때문에 전량 손절하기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절반 정도만 정리해주고 나머지 물량 지켜보면서 추가 매수 타점을 가져가건 아니면 버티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 직전 고점 라인 즈음에서 전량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밖에도 우리 시장에는 매우 다양한 호재들이 차고 넘치는 상황인데요.
위기일 때 오히려 기회로 갈 수 있는 시기인 만큼 저평가되고 성장 잠재력이 높은 종목들에 대한 선취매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게 작용하겠는데요. 어떤 종목을 선취매해야 향후 좋은 흐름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정보를 받아보고 싶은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주요 종목에 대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도와드리냐면 이런 식으로 주요 종목들에 대한 추천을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수익을 모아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국내 종목에 대한 추천도 드리고 있는 만큼 보다 폭넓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꼼꼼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정보방에서 드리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을 꼼꼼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챙겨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정리에 앞서서 다시 한번 대응 방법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일단은 악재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가 나온다 하더라도 상승의 제한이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이 라인 즈음에서 버틸 경우에는 반등이 이 라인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이 라인이 무너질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일단 저점 라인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현재 라인에서 전량 정리를 하거나 절반 정도만 정리를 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고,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현재 라인에서 절반 정도 정리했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재진입을 통해 손실을 만회하는 전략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템퍼스 에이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